제가 오늘 설교 준비를 하면서 이 헌신이라고 하는 말을 한번 국어사전에 살펴보았어요. 그랬더니 헌신이라고 하는 말은 마음과 몸을 바쳐서 있는 힘을 다한다. 그러니까 내 마음과 몸을 우리는 하나님께 바치는 거지요. 내 마음과 몸을 하나님께 다 바쳐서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헌신이다. 2023년도에 아까도 조금 전에 보니까 우리 남전도 연합회장 또 여전도 연합회장님이 나오셔서 서약식도 하던데, 저희는 이번 주 주일날, 돌아오는 주일날 직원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저희도 역시 마찬가지로 서약을 하는데, 2023년도에 우리 직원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은혜에 감사하고 물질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달란트를 다 드려서 심지어는 생명까지 드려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마가복음 14장 3절로 9절의 말씀을 통해서 헌신의 출발이다. 헌신의 출발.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할까요? 헌신의 출발. 그래요. 2023년도가 여러분 이제 출발했는데 헌신의 출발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2023년도에 여러분들 오늘 출발하셔서 맡겨진 바 직분을 또 맡겨진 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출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초청을 받아서 식사하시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베다니에 가셔서 시몬의 집에, 그 사람은 나병 환자입니다. 나병 환자 이 시몬의 집에 가서 식사를 하시는데, 그런데 한 여자가 다가와서 예수님에게 머리에 향유를 부었습니다. 근데 이 향유가 어떤 향유인가 하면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이 여인이 누구냐? 오늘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절에 보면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그랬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인 마가복음에는 이 한 여인이 누구인지 나와 있지 않지만, 그러나 요한복음에 보면 이 한 여인이 마리아다, 마리아다. 다른 사람이 아니고 마리아라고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이 참 많아요.
예수님의 어머니도 마리아고 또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도 마리아고 또 야고보와 세베대의 어머니 이름도 역시 마찬가지로 마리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은 굉장히 흔한 이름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 앞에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으면서 예수님에게 그 자기의 향유, 그 정성스러운 그 향유를 예수님 앞에 드리게 된 것입니다. 이 마리아가 누군가 하면 바로 나사로의 동생이었던 마리아입니다. 요한복음을 읽어가다 보면 이 마리아가 여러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이 여자는 바로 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살려주었던 나사로의 동생이었던 마리아입니다. 그의 언니 이름은 마르다지요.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베다니에, 여기서 베다니에 나사로와 마리아와 마르다가 살고 있었습니다. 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요한복음 11장 2절에 보면 이 마리아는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비더라. 그러니까 이 가정에 걱정거리가 있었어요. 바로 오라비가 병에 걸린 겁니다. 참 가족들 가운데 한 사람의 병에 걸리면 온 가족이 근심과 걱정이 가득하지요. 저희 교인들도 어떤 분은 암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분도 있고 항암 치료 중에 있는 분도 있고, 얼마 전에 저희 권사님이 저를 찾아왔어요. 제 당회장실에 있는데 노크를 해서 들어오세요 그랬더니 권사님 한 분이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목사님, 제가 목사님한테 기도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래서 아이 권사님 무슨 제목 갖고 기도해 드릴까요? 그랬더니 그 권사님이 목사님, 제 남편이 일찍 세상 떠난 거 아시잖아요. 그래요. 그 남편이 세상 일찍 떠나셨어요. 그 권사님에게는 딸이 몇 명 있는데 그 중에 딸 하나가 암에 걸려서 지금 항암 치료 중에 있어요. 근데 우리 교회를 나오는데 몸이 굉장히 약해졌어요. 그러니까 그 권사님 얘기가 그거예요. 내가 남편이 죽어도 이렇게 아프지는 않았습니다. 남편이 죽는다고 그래. 남편이 죽었어도, 남편이 죽었을 때는 이제 남편이 세상을 떠났을 때는 좀 젊은 나이였는데 남편이 세상 떠나도 이렇게 아프지는 않았었는데 내 딸이 암에 걸려서 항암 치료 중에 힘들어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 도저히 못 보겠습니다. 목사님, 저 좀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간절히 기도해 드렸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이 가정에 마르다와 나사로와 또 마리아가 살고 있는 이 삼남매가 살고 있는 이 가정에 오라비였던 나사로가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초청해요. 예수님 빨리 좀 와주십시오. 와서 우리 오빠 좀 고쳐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이 그 길을 가다가 좀 어디 들렸다가 다른데 좀 늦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가서 그 집에 나사 베드로에 도착해서 보니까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된 거예요. 사람이 죽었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나사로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나사로를 살려주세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살리는 것은 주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살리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켜 세웠던 것은 무엇이지요? 금과 은일까요? 아닙니다. 사람을 일으켜 세웠던 것은 금과 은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거예요. 오늘날도 우리 영혼을 살리는 것은 금과 은이 아닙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금과 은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가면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고, 그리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바꿔 말하면 바로 복음이 그 사람을 변화시키고 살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러니까 살아나요. 나사로가 살아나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예수님만 보면 누구 생각이 나요? 오빠 생각이 나는 거예요. 우리 오빠를 살려주셨어. 우리 오빠가 죽었는데 그 세상에 죽었으면 끝났는데, 그런데 그 오빠를 다시 살려주셨어. 그러면서 그 마리아의 마음속에는 내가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다. 너무 큰 은혜를 받았다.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은혜를 갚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차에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셔서 그것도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 들어가서 식사한다는 소리를 듣고 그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었던 향유를 깨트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어요. 마리아가 깨트렸던 것은 향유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깨트린 겁니다. 자기 전부를 깨트린 거예요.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깨트리는 사람들이 많아야 돼요. 할렐루야. 나를 깨트리고 나의 자아를 깨트리고 내 고집을 깨트리고 내 정욕을 깨트리고 내 욕심을 깨트리고, 그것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비싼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깨트렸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나드 한 옥합은 인도에서 나는 향유입니다. 이 향유가 얼마나 비싼가 하면 오늘 성경에 보면 그것을 가리켜서 가룟 유다는 300데나리온이나 될 거다, 그렇게 추측을 했습니다. 이 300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말은 1데나리온은 하루 노동자의 품삯입니다. 그럼 300데나리온은 벌써 계산이 나오죠? 이 300데나리온이라고 하면은 이 수천만 원이나 되는 그 금액의 이 데나리온이나 되는 이 금액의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 앞에 머리에 붓고 예수님에게 자기의 모든 것을 드리는 한 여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요, 왜 마리아가 그렇게 비싼 향유를 깨뜨렸을까요? 아깝지 않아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자기의 것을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깨뜨릴 수 있었던 것은 저는 그 헌신이 몇 가지의 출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먼저는 헌신의 출발은 은혜에 있다는 거예요. 은혜. 마리아는 주님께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얼굴을 보면 누가 생각나요? 오빠가 생각나요. 우리 오빠가 예수님 아니었으면 벌써 저 무덤가에서 시체가 썩어가고 있을 텐데 우리 오빠를 살려준 분이 예수님이구나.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오빠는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저 세상에서 벌써 저 세상 사람들이 이었을 텐데 주님이 살려주셨구나. 주님이 다시 살려주셨구나. 주님이 나를 이렇게 구해주셨구나. 그 은혜. 예수님께서 돈을 받고 살려주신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대가 없이, 은혜라고 하는 말은 값없다란 뜻입니다. 주님께서 나사로를 살려주실 때에 내가 돈 100달란트를 주면 너를 살려주겠다고 그러셨습니까? 아니에요. 주님은 1원 한 푼 받지 않고 그를 살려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먼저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또 오늘 3절에 보면, 3절을 다 같이 보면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시몬이라고 하는 이 베다니에 살고 있는 시몬이 이 나병 환자인데 그를 예수님을 자기 집에 잔치집에 초청한 거예요. 많은 주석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이 시몬은 본래는 나병 환자였어요. 나병 환자는 같이 생활할 수 없습니다. 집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나병은 그 당시에 저주받은 병입니다. 나병은 그 당시에 비참하고 사람 대접을 받지 못하는 그런 질병에 걸린 죽은 인생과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많은 주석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아마도 그가 집에 들어와 있는 것을 보면 예수님이 그를 고쳐주신 것 같다. 예수님이 그를 고쳐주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였던 시몬도 은혜를 받았어요. 예수님이 내 병 고쳐주시지 않았으면 나는 지금 여기에 올 수도 없고 저 밖에서 아니면 토굴이나 아니면은 저 밖에 저주받은 질병 가운데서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고 살았을 텐데 예수님이 살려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새 생명을 주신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가족 품 안에 돌아올 수 있었고, 예수님 때문에 다시 살아날 수 있었고, 예수님 때문에 새 생명을 얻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은혜 체험이 없으면 헌신하지 않습니다. 제가 목회, 저도 우리 장 목사님보다 제가 조금 더 했으니까 제가 이제 33년째 오래 하고 저도 이제 34년째 목회에 들어가게 되는데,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경험적으로 보니까 그래요. 임상적으로 보니까 그래요. 은혜 없는 사람은 절대로 헌신하지 않습니다. 은혜 없는 사람은 헌금도 하지 않습니다. 은혜 없는 사람은 봉사하지 않습니다. 제가 저의 고향은 충청남도 저 서천입니다. 혹시 충청남도 사시는 분 계세요? 고향이 어디요? <gasps> 어이구, 우리 고향 사람 만났어. <laughs> 충청도 어디세요? 서천 어디세요? 마서면. 저는 서천읍 길산입니다. 아, 할렐루야. <laughs> 고향 이따 끝나고 저 좀 꼭 보고 가세요. <laughs> 제가 충청남도 서천인데, 저희 아버지가 교회 장로님이셨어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신앙생활 잘했습니다. 그 교회에서 그 성탄절 같은 때 하면 앞에 나와서 이런 것도 하고, 또 제가 아주 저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는데, 그러다가 제가 하나님 앞에 깨지는 사건이 일어났었어요. 중학교 3학년 때 은혜를 체험해요. 참 이 학생 때 은혜 체험하는 게 축복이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학생 때 젊은 나이에 은혜를 체험해야 돼요.
제가 그 은혜를 체험하고 나서 아, 내가 이제 죄인이었던 나를 주님이 살려주셨구나. 그래서 그때 불렀던 찬송가가 찬송가 143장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제가 이 찬송가를 교회 마룻바닥에 했어요. 시골 교회 마룻바닥에 앉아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울면서 주님, 내가 주님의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목사가 되겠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헌신이 없다고 한다면 내가 은혜 체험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은혜, 주님의 사랑과 은혜, 이것을 체험하면 헌신하지 말라고 해도 헌신해요. 헌금하지 말라고 해도 헌금해요. 몸 바쳐서 충성하지 말라고 해도 충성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것은 은혜의 출발은, 헌신의 출발은 바로 은혜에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요, 헌신의 출발은 감사에 있습니다. 오늘 식사는 일반적인 식사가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고침받고 주님의 은혜로 살아난 사람들이 모여서 주님께 감사로 드리는 식사입니다. 은혜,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면 그 사람은 꼭 헌신하더라고요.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해요. 제가 저희 교회 자랑 좀 하나 할게요. 제가 저희 교회 이제 부임한 지 딱 11년 됐습니다. 이제 내일 이번 돌아오는 주일이 11주기를 맞이하는 그런 해예요. 제가 처음에 강릉교회 부임해서 이제 교회가 좀 많이 혼란을 겪고 교회가 많이 어려웠었던, 아마 우리 장 목사님 그때 우리 지방에 같은 지방에 계셨었으니까 우리 교회가 얼마나 아픔과 어려움을 겪었었는지는 이제, 그런데 그 아픔과 어려움도 시간이 지나놓고 나서 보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있더라고요. 그때는 몰랐지만 시간이 지나놓고 나서 보면 하나님께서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다 있어요. 그런데 이제 교회를 부임하고 나서 교회가 안정을 찾아가고 교회가 굉장히 좀 혼란을 많이 겪었습니다. 아마 강릉에서 여기까지 소문은 안 나죠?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소문이 몰라주시니 감사해요. 교회가 많이 어려움을 겪었어요.
교회를 부임하고 나서 이제 교회가 안정을 찾아가고 성도들이 막 은혜를 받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보면은 아, 은혜 받는구나, 성도들이 변화되는구나, 이것을 느껴요. 제가 교회 부임하고는 한 5, 6년 정도, 한 6년 정도 있었는데 장로님 한 분이 저를 찾아왔어요. 부부가 목사님 좀 오늘 좀 봤으면 좋겠대요. 저 좀 만나재요. 만나자 그러면은 좋은 소식이든지 나쁜 소식이든지 왜 만나자 그럴까? 그래서 장로님, 제가 오늘 당회장실에 오후 3시쯤에 있을 테니까 그때 오세요. 그때 뵙시다. 근데 이 장로님은 누군가 하면 우리 교회에서 본래 장로 장립을 받은 분이 아니고 본래 감리교회에서, 저 태백에 있는 감리교회에서 신앙생활하다가 우리 교회로 이사와서 우리 교회로 등록, 이쪽 강릉으로 이사와서 강릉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장로님이신데 태백 시청에서 국장까지 하셨던 상당히 그래도 높은 지위도 있었던 그런 장로님이세요. 근데 저를 만나재요. 그래서 장로님이 만나자고 그러면 왜 만나자고 그럴까? 그래서 이제 만났어요. 그때는 저한테 봉투를 두 개를 내놔요. 그런데 봉투를 보니까 세상에 5천만 원이야, 하나가. 역시 확실히 도청 소재지에 사는 분들은 5천만 원 하면은 그냥 에휴 뭐 별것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봉투를 또 하나 보니까 거기도 5천만 원이야. 1억의 헌금을 저한테 가져왔어요. 그러면서 5천만 원, 5천만 원은 목사님 선교를 위해서 써주십시오. 그리고 5천만 원은 장학금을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목사님 써주십시오. 그래서 아이 장로님, 이 큰 금액을 어떻게 이게 가져왔습니까? 그랬더니 제가 강릉교회 부임하고 나서부터 그 돈을 계속 다달이, 그러니까 이제 국장도 하셨고 그러니까 좀 경제적으로 여유 있고 그러니까 강릉에 큰 원룸을 해요. 건물이 굉장히 커요. 그 원룸을 하시는데 거기서 다달이 얼마씩 모았대요. 그런데 그게 1억이 됐대요. 그래서 그 1억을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가지고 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 목사님 제가 85년도엔가 장로 장립을 받았대요. 감리교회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되셨죠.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 장로도 되셨고. 그런데 제가 감리교회에서도 장로가 되면서 선임 장로도 오랫동안 해봤습니다. 근데 그 장로님이 뭐라고 아직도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얘기인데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하면, 지금까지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목사님하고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행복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장 목사님하고 신앙생활한 거 행복하시죠? 예, 그래요. 목사님하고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행복했던 적이 없습니다. 제가 감리교회에서 선임장로로도 있었고 또 다른 교회도 다녀봤지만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평안하게 마음 기쁘게 신앙생활했던 것이 처음입니다. 제가 그래서 저희 아내하고 너무 감사해서 너무 감사해서 다달이 모았습니다. 이것이 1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1억을 가져와서 목사님 이거 하나님을 위해서 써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감사가 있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꼭 헌신합니다. 감사의 출발은, 헌신의 출발은 감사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감사하고 주님의 은혜가 감사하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헌신을 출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헌신의 출발은 사랑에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돈 쓸 때 아깝다는 생각 들어가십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돈 쓸 때는요, 아깝지 않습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돈 쓰는데 아깝다고 생각이 들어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온전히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교회를 위해서 내가 헌금 드리는 것이 아깝다고 생각한다면 미안한 얘기지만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하는 그런 시간과 물질과 수고가 아깝다고 생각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사랑은 아직도 온전한 것이 아닙니다. 아깝다고 사랑하는 것은 아직 덜 사랑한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헌신의 출발은 사랑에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았던 유다는 그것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에게 향유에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부었더니 이것을 보고 있던 어떤 사람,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사랑하지 않는 가룟 유다에게는 이 300데나리온이 낭비고 허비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헌신하는 사람까지 비난해요. 여러분, 교회라는 것이 그래요. 헌신하는 사람은 말이 없어요. 저희 교회도 그래요. 헌신하는 사람은 말 없어요. 저희 교회도 직원회 때나 사무총회 때 이런 때 보면 꼭 손 들고 일어나서 목사님, 또 춘천중앙은 없지요? 없어요? 여기도 있는가 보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손 들고 있는 사람은 수협에 안 나와. 걱정하지 말아요. 제가 경험상으로 딱 보면 그래요. 아, 헌신하는 사람은 말 안 해요. 헌신하는 사람은 손도 안 들어요. 왜? 당회가 알아서 해주실 거고 목사님이 알아서 해주실 거고 존경하는 장로님들이 다 교회에서 알아서 해주실 텐데, 그런 생각을 가져요. 그런데 헌신하지 않는 사람들이 꼭 비난하고 뒤에서 비난하고 교회가 어떻고, 헌신하지 않는 사람들이 꼭 시끄럽게 만들어요. 마리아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왜요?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마리아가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깨뜨렸다고 그랬는데 아마도 그가 더 할 수 있었으면 더 깨뜨렸을 거예요. 3000데나리온이라고 해도 아깝지 않고 그는 깨뜨렸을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300데나리온이 아니라 30데나리온도 아깝습니다. 그리고 그는 비난하기 시작했어요. 왜 그래요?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특별히 우리 춘천중앙성결교회에 여러분들 직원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 예배를 드리는데, 교회를 위한 헌신의 출발, 주님을 위한 헌신의 출발은 바로 은혜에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가슴이 뜨거워지면 뜨거워진 만큼 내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어요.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십자가의 사랑, 주님의 보혈, 복음, 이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가슴 속에 사랑으로 뜨거워지게 만드십시오. 그래서 2023년도 여러분들을 부르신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 정말로 올 한 해 헌신 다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내 몸을 드리는 거예요. 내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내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내 삶 전부를 드리는 거예요. 내 달란트를 드리는 거예요. 다 드려도 아깝다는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헌신의 출발을 이제부터 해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